남한테 다 좋은 거라고 나한테도 좋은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남들이 채소를 얼마큼 먹어야 된대, 물을 하루에 2리터 먹어야 된대, 남한테 좋은 게 나한테도 좋은 건가? 나한테는 맞는 게 따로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배째라 정신도 필요해요. 나한테 자꾸 안 들어오는데 억지로 그거를 읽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돼요. 엄마 인품이 뭐야? 숭고가 뭐야? 이런 단어들을 일상에선 잘 쓰지 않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중요한 단어거든요. 저 선생님 무섭지. 무서운 선생님이 근엄한 선생님이야? 위험 있는 선생님이야? 설명 쉽게 되지 않아요. 근데 사람의 상태라든지 감정의 분화에 관련돼서 그걸 단어로 뚫고 나가지 않으면 어떻게 설명을 해주겠어요. 그래서 어렵지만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감정의 분화, 어떤 인간의 상태에 관해서 알려주는 깊이 있는 단어들을 저는 굉장히 중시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힘들어할 때 쉽게 안 도와주려고 노력해요. 손이 자꾸 가요. 도와주고 싶어서. 어떻게든 걔 짐을 덜어주고 싶어서. 근데 저 아이가 저 힘든 거를 지가 조금 고생하고 낑낑거리면서 해봐야지 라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포기하지 마가 제일 중요해요. 그게 너한테 좋은 거야. 포기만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해줬을 때 극복하는 친구들을 보는 보람이 좀 있어요.
농담 뜨개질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뜨개질 아시죠? 한 코 한 코 나아가요. 내가 농담 한 번, 네가 농담 한 번, 내가 TMI 한 번, 네가 TMI 한 번, 이렇게. 그러면 결국 우리 사이에는 목도리도 완성이 되고 조끼도 완성이 되는데 TMI라고 말을 막는 순간 우리 사이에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좋은 표현이다.
그러니까 우리 농담 뜨개질을 너무 피하지 말자고요. 친한 사람이랑 한번 해보자고요. 혼자서 질문을 만들고 혼자서 답변을 해보는 연습을 계속했대요. 저도 해봤거든요. 어려워요. 일단 질문을 만들기가 어려워요. 질문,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우리 질문 잘 안 하죠?
맞아, 맞아.
왜 안 했냐면 몰라서 질문을 못 한 거예요. <laughs> 질문은 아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2022년에 한국 영화는 어땠습니까? 라는 질문을 제가 만약에 한다면 이건 그냥 몰라도 할 수 있는 질문이죠. 답변은 제가 2022년 한국 영화를 모르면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무엇이든 혼자 질문을 만들어보고 그 질문에 마치 전문가가 된 것처럼 답변하는 연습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의외로 여러분 공부를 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질문을 만드는 능력과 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